뭐야? 뭔데? 말해봐. 개끈. 뭔데? 아이 뭔데? 아이 뭔데 뭔데? 진짜 뭔데? 어야, 뭐야 말해봐. 어야, 어야, 어야. 뭐야 방금? 그 이상한 건 뭐야? 이게 뭐야? 힘찬아. 이게 뭐야? 힘찬. 뭐 힘찬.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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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맞아, 맞아, 맞아. 응, 어야, 어야. 뭔데? 아니, 아니, 뭐. 야, 날름날름. 뭐야? 어야? 어야, 어야. 엄마 생일 축하해? 엄마, 맞아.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잠깐만 다시 대보겠어요? 사진을 못 찍었거든요. 짠!
너가 좀 나와야 돼.
내가 이렇게?
좀 나와야 돼. 뭐 같이 하자고? 애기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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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식이랑 애기랑?
응.
어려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와이프 생일 축하합니다.
안 지났어요.
사진 찍어.
사진 찍어줄게요.
네.
샤워하는데 문 열어서 생일 케이크 해달라는 사람이 어딨어요. 빨개 벗고 있었는데 <laughs> 또라이 같아요. 분명히 아까 회 먹었는데 힘찬이 재우고 갑자기 케이크를 이렇게 하네요. 네, 생일 축하해 와이프. 네, 용돈도 줬잖아요.
네, 20만 원 감사합니다. 사진 찍고 계시죠?
네, 웃어요. 웃어요. 우리는 챔피언의 주인공 닮았어요. 웃어봐요.
빼야지.
제발 좀 불어요. 1분 20초째예요. 짝짝짝짝짝짝짝짝 박수.
네, 됐습니다.
영차, 영차. 순무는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할멈, 나 좀 도와줘.
할머니가 할아버지 허리를 꽉 잡고 영차, 영차. 얘야, 순무 뽑는 것 좀 도와다오. 딸이 할머니 엉덩이를 꽉.
이야, 아니, 아빠 어디 갔냐고. 아니, 힘찬. 아빠. 힘찬, 아빠 어디 가셔요? 힘찬아. 힘찬. 아빠. 대들. 대들아. 대들아. 엄마를 봐봐. 응? 엄마를 봐봐. 왜? 뭐 한 거야? 애충 했어? 힘찬 애충 했어? 애충? 애충. 귀여워. 힘찬. 힘찬아. 힘찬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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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엄마를 봐봐. 엄마를 봐봐. 엄마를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어? 왜 자꾸 카메라랑 싸우려고 그래?
엄마 봐봐. 뭐야, 뭐야, 뭐야. 우리 힘찬이. 오이, 오구오구오구오구 잘한다. 뭔데? 어, 뭐야, 뭐야. 아니, 엄마 봐봐. 야, 뭐야. 어. 이렇게 조그맣게 옹알이를? 크게 해봐. 옹알이. 오야, 오야. 힘찬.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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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야, 그거. 크게 해봐. 뭐, 옹알이를 해, 해. 이렇게 할까만 해. <laughs> 좋아? 응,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암남남남남남남. 암냠냠냠냠냠냠냠. 우리 힘찬이.
슬근슬근 덕질하세, 스르렁 스르렁 독질하세.
첫 번째 박이 쪄. 금은 보화가 와르르. 두 번째 박이 쪄. 비단이 너울너울. 세 번째 박이 쪄. 으리으리한 기와집이 나왔.
얘만 찍어.
응.
찍고 있어?
응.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One two one two one two.
<laughs>
잽 잽 잽 잽 잽 one two one two 잽 잽 잽 잽 one one two one two.
응? 뭐해?
피하고 훅 피하고 훅.
<laughs> 좋아해.
잽으로만 이길 수 있는 사람 돼. 잽으로만 이길 수 있는 사람.
<laughs>
<laughs>
귀여워.
One,
<laughs>
one, two, one, two, one, two.
오힘찬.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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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짜, Fake, fake two.
<laughs> 화를 내.
오케이, one, two.
뭐해? 뭐해?
이쪽에서 오른쪽에서 공격이 온다. 그럼 차, 왼쪽에서 온다. 차, 오른쪽, 왼쪽, 차, 차.
<laughs>
에이, 잘했죠.
잘했습니다.
세레모니, 세레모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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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배웠어요, 아들.
어때? 첫 목만데?
아들, 아들 머리 잡아, 그렇지.
<laughs>
안전손잡이 머리를 잡고, 그렇지. 이제 목을 가누니까.
어떻게 내려오려고?
이제 아빠는 거북목, 오케이.
<laughs> 아빠는 겨드랑이 풍년.
거북목.
뭐해?
아들 좋아?
<laughs> 힘찬.
<laughs> 힘찬 어때?
좋아?
어때? 거기 그렇지 잡아. 안전손잡이 그렇지 잡아.
<laughs>
잡아야지.
침도 이제 흐른다, 그럼.
하나 둘 끊어. 이제 끊어.
우와, 힘찬아. 진짜 잘한다. 우와. <gasps> 우와. 우와. <gasps> 진짜 엄청 잘한다. <laughs> 오야. 진짜 잘하는구나. 엄청 잘하는구나. 어? 잘했습니다. <laughs> 잘했습니다. 어야. 어야, 잘했어. 어야. 최고다. 아그 잘한다. 최고다, 최고. 우와, 잘한다.
아들 아들 아들.
빨리 해.
결전의 날이 왔어요. 너 그렇게 안 할 거야?
뭐.
일로 안 시키고? 어. 너 옷 버리겠다.
아들, 아들. 아들, 아들. 아들 어때? 빡빡이. 두상이 그냥 혼이 나오는구만, 두상이. 별로 안 무서워하네. 엄마 마음 찢어진다. 찢어져? 정유리?
응?
괜찮아?
응.
머리가 없긴 없다. 이게 배냇머리인가? 그런 거야?
그렇지.
그럼 머리가 거의 없었네.
옆으로 돌려줄까?
응. 엄청 대머리야 거의. 머리가 없었어. 우리 아빠처럼 옆머리로 가리고 있었던 거야 너.
근데 얘
응, 안 무서워하네.
그 코 뚫는 것 때문에 적응이 돼 있나?
비슷한 소리라서?
응.
우리 아들 잘하네.
99일째 자르네.
힘찬이 잘하네.
돌려줄게.
응. <laughs> 대머리 됐어요. 아들 남자라면 한 번씩은 해봐야 해.
슬슬 한계가 오는 것 같다.
응. 어디 잘라야 되는지 좀 봐줘.
여기.
어디? 어디?
그거.
이쪽?
응.
이쪽이 머리숱이 많네.
이렇게 보이는 거구나. 뒤에 뒤쪽도.
근데 더
이렇게 더럽게 돼?
뭐가? 원래 이걸 안 하고 착착착 해야지. 안 더러워. 봐봐. 더러워? 더러워?
아니, 침 겁나 흘렸구나, 너.
어떡해, 어떡해. 발로 머리카락 가져갔어.
여기.
더 잘라줘?
뒤에 이렇게 다듬어줘.
뒤에를 다듬어 달라고?
아니, 깨끗하게 이렇게 뒤에 이렇게. 이렇게 막 길라지 않았어?
길라지 않았냐고? 아니. 더 이상 여기가 짧으니까 애기가.
그럼 더 이상 할 순 없는 거지.
잠깐만. 가늘다 얘도 역시. 아니 아니 그대로 있어. 응, 됐어 됐어. 좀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아예 안 되겠다. 이쪽.
조심해.
이쪽 돌려봐. 얼굴. 완전 짱구다 얘. 완전 짱구야 아들. 아들 잠깐만. 엄마 거 잘. 좀 이쪽 빼.
짱구라는 게 무슨 말이야?
뒷짱구 완전. 됐어. 된 거 같은데 대충. 뒤에는 3mm보다 짧으니까 날이 안 가. 안 걸 날 빼고 해?
안 돼, 안 돼.
그래도 여기도 가이드 있어.
아니야, 그럼 또 나 난리 나잖아.
그렇지, 더 팍 파먹을 수가 있지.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응.
머리가 많이 없다. <laughs> 그런데 많아갖고 이런 데를 가린 거였어.
이런 데가 많아.
이런 게 없네. 잘했어 아들. 자, 일로 와봐.
머리 감자.
여기다 고추 들어갔네.
머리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아들, 머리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머리카락, 머리카락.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엄마야? 귀여워. 그래도 귀여워. 고추.
잘 잡아봐. 동자승. 게이. 오이 호이, 이거 하는데 조용히 해야지. 힘찬아. 이거 하는데 조용히 해야지. 어? 힘찬이 동생 점 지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알았지? 아이, 할머니한테 하는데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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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어디가, 어디? 탈출하냐?
머리 쿵해. 머리 쿵해. <laughs> 머리 쿵, 쿵. 봤어.
다 써?
응. 탈출 성공! 안 도와줘. 엄마 아빠 안 도와줘. 넌 그대로 끝이야. 더 이상 뭐 못해. 응, 났어.
이게 뭐야?
어떡하라고? 너 그러고 계속 있어야 돼. 어떡해. 어떡해. 안 도와줘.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머리를 써야지. 똑똑한 사람 되려면.
<laughs> 왜 멈췄어?
다시 넣어줄게. 고맙지? 그러니까 탈출하지 마. <laughs> 탈출하지 마.